두창낚시터입니다. 육만여 평 규모 드넓네요. 저 앞이 제방입니다. 산이 물들기 시작하네요.
제방 넘어 저 길이 있을까?
관리실 앞 좌대에서의 풍경입니다.
한번 가봐, 나중에 다시 한 바퀴. 저, 예, 한 바퀴 뺑 돌아봐. 단풍이 요거 아직 조금, 저긴 좀 들었는데?
관리실 앞 좌대입니다. 잔교입니다. 동반한 아내가 호수 둘레길 산책 가네요. 중하류 곧부리 포인트에 자리합니다. 사장님의 추천 포인트. 수심은 삼 미터 이상 됩니다. 노지용지 버제, 입질용 글루텐 사막, 옥수수입니다. 삼 이 칸, 삼 육 칸, 사 영 칸 삼 대 폈습니다. 채비는 스위벨 이봉입니다. 산아래라서 물이 깨끗합니다. 밑밥 계속 저어봅니다. 간바람이 계속 붑니다. 오후 호수 전경입니다. 해가 안 나고 좀 을시련스런 날씨입니다. 저수온에 붕어 활성도가 떨어지는가 봅니다. 잔 입질도 안 해주네요.
현재 시간 세 시.
오후에 여러분이 들어오시네요. 제자리 저후에도 앉으셨네요. 그래도 기대감에 떡밥은 계속 갈아봅니다. 삼 이 칸 찌입니다. 삼 육 칸 찌입니다. 오후나절 내내 말뚝 크르. 사 영 칸 찌입니다. 미끼는 옥수수 옥무침입니다. 아내에게 맡겨봅니다. 여전합니다. 가을이 한창인 두창낚시터. 붕어 손맛은 못 봤지만 아내와 행복한 동행. 정감 있는 가을 나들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어복 충만하세요.